였고요.
네.
어, 더 설명을 저- 덧붙이자면 와우로서 활동을 했고 지금은 타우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왜 와우에서 또 타우로?
네, 아, 이 지키리가 해체되면서 각자의 삶을 좀 걸으면서 이름을 좀 바꿨어요.
음. 그럼 지키리는 왜 안 됐을까요?
음.
아, 왜라고 말을 하면 너무나 불쌍한.
제가 잘 몰라서 물어볼게요. 두 분이었습니까, 지키리는?
아니, 세 명이었어요.
세 명이었습니까?
네, 한 분은 지금 영어 강사로 활동하십니다. 아, 이번에 넝, 넝쿨땅 그 오에스티 불렀던데요.
아, 진짜?
네, 아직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힘들게 구했어요. 지키리가 뭐 하는 그룹인지 모르실 것 같아서.
아이고.
이게 몇 년도에 녹음한 앨범이죠?
이천, 이천일 년도에 발매가 됐을 거예요, 그지?
예.
네, 그리고 한 이 년, 삼 년 정도 녹음만 했었어요.
이천일 년?
예.
어, 하동훈이 못생긴 거 봐. <laughs> 눈구덩이 지방 봐.
누가 하동훈이야? 아니, 너야 이거?
애벌레 같이 생겼어.
야, 너는 야, 진짜 반항적으로 생겼다.
심지어 여기에 연소자 이용 불가라고 돼 있고요. 방송 절대 불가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곡이 있는 앨범이에요.
이 노래는 철저하게 타협한 노래고요. 다른 노래는 그냥 다 욕이에요.
그때 혹시 뭐 조금 생각나는 거 있어요?
이거지. 이거였죠?
아, 기억이 잘 안 나요.
기억이 잘. 기억이 잘.
이거요. 이게 제 목소리입니다. 예.
어, 이거 들어본 것 같은데?
어, 어머, 목소리가 어려요.
요리 쳐라 저리 쳐라 얼어마 새치기 질시라 나도 밀어 밀어 함께 못 가리 너의 마?
어, 미성이야, 미성.
못해, 못해, 저게 못해.
부끄러워해.
이 노래만 유일하게 타협을 했고 저희가 사실은 막 저희는 원래 싱어가 없었어요.
예.
다 래퍼로 했었고 그리고
예.
네.
저희 오디션을 보러 가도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는 게 저희가 떨어지기 전에 저희가 미리 얘기해요.
뭐라고, 뭐라고.
여기서
안
본인들이 안 될 것 같아.
못 여기서 못해요.
하겠다고?
왠 줄 알아요?
왜?
저희는 래퍼니까요. 저희한테 노래 시킬 생각하지 마세요. 혹시 생각 있으면 연락 주세요 하고 저희 명함을 주고 나왔었거든요.
왜 와인하고 이 지키리하고 어떤 추억이 있는 거예요?
지, 지키리하고 와인하고 추억 있는 건 아니고요.
타오 씨가 얘기를 해줬죠. 네.
저희 녹음실 일 층에 이제 와인샵이 있어요.
예, 예.
음.
근데 이제
서래마을 굉장히 유명한
아, 주류, 주류백화점 이런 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와인바.
아니 아니. 예,
와인 와인.
와인바, 조그만하게.
되게 유명, 아니, 조그만하게.
음.
예, 근데 그 지하에 이제 저희 녹음실이 있는데 하하 씨가 이제 녹음을 할 때는 내려오다가 가장 싼 와인을 사갖고 내려와요.
아, 그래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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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녹음실에?
음.
그
약간 이제
꼭 노래보다 술 먹, 술 먹는 것부터 배워가지고.
아니 느낌 느낌 좀 살리려고.
필, 필.
예.
아, 근데 느낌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녹음이 진행이 잘 안 돼요. 이제 먹다 보면은 처음에 초반 한 삼십 분 한 시간은 괜찮은데 이제 부스 안에 이제 와인병을 갖고 들어가서 먹다 보면 애가 점점 혀가 꼬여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제가 터득한 방법이 이 친구는 한 시간 안에 모든 거를 다 끝내야 돼요, 녹음을 제가. 그러니까 어, 최대한 많이 받아놓고 그냥 편집으로 승부를 봐요.
아.
<laughs> 편집을 목소리 일, 예, 예, 처음에
아, 아, 일단 처음에 취하기
아니, 한,
제정신, 예, 예,
전에 최대한 부르라고 해놓고.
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 취하기도 취하고, 목도.
예, 혀,
아니
아, 혀가 꼬여?
혀가 꼬이죠.
의욕은 있으니까.
어.
형님 딱 한 번만 더 하고.
잔 적도 있어요. 예.
녹음실에 녹음하다가.
이렇게.
진짜 진짜 혼나겠다.
그 노래가 바로 그 술병. 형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거든요.
어.
하하 씨가 지금 전혀 예상을 못한 다른 게스트가 한 분 더 오셨어요.
어, 진짜?
누굴까요? 자, 미지의 두 번째 게스트 모십니다.
우와! 야, 오랜만이다, 야. 아, 근데 다 모르시죠?
네.
몰라가지고 놀랬죠?
모, 모르죠, 하하 씨 친구니까.
예. 아, 상의. 예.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뭐라? 리틀 윤수일.
아, 어, 맞아, 닮았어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아버님이 어, 대선배님이십니다.
예.
해바라기 이주호 선생님.
아, 그래요?
아,
네.
어, 놀랍게도 친아들입니다.
네.
예.
아.
어, 그리고 예.
어, 행사할 때 되게 깐깐하세요. 예. 아, 그 미사리 근처에서 그때 행사하다 너무 힘들었어요. 전해주세요.
집에서도 깐깐하시죠.
아니 그러니까요. 노래 예.
이상이라고 행복을 주는 사람으로 활동을 했었어요.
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주는 사람, 예, 그럼요. 누구나 알죠.
예. 이 이상으로 활동하고 있고 지금 어, 제 앨범도 같이 프로듀싱 하고 있고.
그러면 이 타이밍에 그러면 아, 우리 하하 씨가 좋아할 만한 노래 베스트를 한번 디제이 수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디제이 수!
디제이 수, 예, 감사합니다. 요즘 노래 하하 베스트 송 첫 번째 노래는 It's 술병.
우후! 이게 타오 씨가 작사 작곡한 노래라고.
네, 상희도 같이 모든 노래 같이 만들어요.
아, 같이 하고. 어머, 다제 하하 씨의 가장 큰 능력을 발견했어요. 주변을 잘 둬.
아, 맞아요, 맞아요.
자, 저 이거 주세요. 이거 들고 있으라고.
술병, 술병 들고.
네가 없는 게 술 때문에 내 속이
어울려, 어울려, 되게 잘 어울려.
어울려. 아, 오늘 녹음도 이렇게 한 거죠?
쓸데없는 생각만 자꾸 드네.
사실 이 파트는 타이거 제이케이 형님이 지금 부르시고 계시는데 자기 립싱크 하는 거거든요, 지금 립싱크.
그래요?
나를 두고 I'm crying.
이 술병에 이어서 하나, 둘, 두 번째 송. 아, 이거 잘 찾지 못하겠어.
아, 절 레게로 인도해준 노래죠.
키 작은 꼬마 이야기.
너무나 감사한 노래, 키 작은 꼬마 이야기.
자, 좀 불러주세요.
지 않아 키가 작은 꼬마 동그랭이.
한.
예. 내 얘기를 들어보세요. 네.
야, 진짜 못생겼다. 야, 봐봐.
받아쓰기 이십점 동네 비웃어 나랑 키도 비슷해.
진짜 못생겼다.
이거 참 난 속사인데.
자, 계속해서 하하 베스트 송 세 번째, 너는 내 운명.
와우.
랄랄랄랄랄랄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야, 정말 넌 진짜 부끄러운 거 잘한다.
이 세상이 이래야 빨리 끝나. 하경은 내가 자랑하고 싶은 사람 그게 너야 너뿐이야. You are my pretty. 아, 레일이구나.
자, 계속해서 라스트 하하송.
어,